오늘은 테슬라 어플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가셔서 테슬라 어플을 다운받으시면은 스마트폰에 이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제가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차량의 전반적인 상황이 나오는데요. 배터리가 지금 37% 남아있고 주차 중이고 운행 중이고 이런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 온도 조절, 컨트롤, 충전 메뉴, 위치, 차량 호출 여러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한 가지 한 가지씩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실내 온도 조절, 이와 같은 화면이 뜨는데요. 켜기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에어컨이 지금 동작이 되고 있는 겁니다. 바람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온도도 제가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고, 끄기 누른 다음에 켜기 끄기를 누르지 않아도 온도 조절만으로도 이렇게 자동으로 에어컨이 작동이 됩니다. 실내 온도가 몇 도고 설정을 얼마나 해놨고 이런 거를 스마트폰 액정으로 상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컨트롤인데요. 여기 지금 위에서도 지금 아직 에어컨이 돌아가는 모양이 나오죠. 요걸로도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자세하게 보려면은 온도라든지 설정이라든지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컨트롤은 차 문을 잠금 해제를 하고, 그 다음에 잠글 수 있고, 그 다음에 시작, 그러니까 시동을 걸 수 있는 거죠. 시동을 키가 없어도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물론 키 잊어버리면은 우리 보통 시동 못 걸잖아요. 키 없어도 시동 걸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 어플로. 그 다음에 전면 트렁크, 후면 트렁크 열 수 있고, 헤드라이트 켰다 점멸시킬 수 있고, 넓은 곳에 가면은 주차를 하면은 주차 위치를 잘 몰랐을 때 이제 경적으로 찾을 수가 있고, 발렛 모드라는 게 있는데요. 발렛 모드는 우리가 식당 가서 발렛을 맡겼을 때 발렛 아저씨가 이제 차를 가지고 만약 도주를 한다. 차가 속도가 안 나서 도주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발렛 모드를 켜놓으시면요, 차가 속도가 나지 않아서 도주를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에 있는 그 수납 박스 있죠. 그 수납 박스가 잠겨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귀중품이라든지 그런 걸 넣어 놓으시면은 박스가 잠김으로 돼서 열리지 않기 때문에 조금 뭐 중요한 물건을 넣어 놓다든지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발렛을 맡기더라도 안심하고 식사를 할 수 있겠죠. 다음 충전 메뉴인데요. 충전 메뉴는 내가 이제 식사를 하고 있는데 차의 충전이 몇 프로 되는지 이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이제 충전을 시켜 놓고 어딜 갔을 때 멀리 떨어져 있어요. 차랑 멀리 떨어져 있어요. 충전이 지금 충전 상황을 이 충전 메뉴로 알 수 있습니다. 뭐 40%가 됐는지 50%가 됐는지 얼마가 남았는지 시간이, 이런 것까지 이 어플, 스마트폰 어플 앱으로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위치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차를 가지고 도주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실시간으로 위치가 다 뜨기 때문에 절대 차를 가지고 도주를 할 수 없고요. 차를 도난당했다 하더라도 금방 잡을 수가 있겠죠. 제 위치가 어디 있는지 아니까. 자, 차량 호출. 이건 이제 주차할 때 편한 기능인데요. 주차 공간이 되게 좁았을 때는 후진을 눌러서 주차를 시킬 수가 있고요. 또 주차 공간이 되게 좁아갖고 내가 운전석에 탈 수 없을 때 전진을 시켜서 차량을 뺍니다. 빼가지고 뺀 다음에 이제 공간이 넓어지면은 제가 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운전자가 없이도 우리가 뭐 장난감 자동차 운전하듯이 리모컨으로 조종하듯이 차를 스마트폰으로 뺐다 넣었다 뭐 장난감 차 조종하듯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전진을 누르게 되면요, 차가 앞으로, 주차장에 있는 차가 앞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좁아가지고 만약에 운전석에서 탑승을 하지 못할 때 차를 앞으로 빼내서 그 다음에 운전석에 탑승할 수 있고요. 주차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차 공간이 되게 좁으면은 내가 먼저 내린 다음에 후진을 누르면은 차가 주차 공간에 가서 알아서 섭니다. 이러한 기능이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테슬라 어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기능들을 실제로 가서 하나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버 PD테슬라였습니다. 다음 시간에까지 안녕히 계세요.